안녕하세요. 오늘은 죽음의 주사위를 해볼 거예요. 여기 친구들 많이 하는 걸 보니 저도 구경하고 있거든요, 지금. 다 주피네? 신기하게. 다 보고 다 걸렸나봐요. 일단 한 명 죽었네? 다음에는 누군가 주사위를 던졌다. 성공! 과연 저주. 바람큐브를 피하세요. 한 명밖에 안 남았지 않았나, 이 사람? 과연 저주는 받는 확률이 증가했는데, 와, 이 사람이 승리했네요. 저도 꼭 이 게임을 해보고 싶어서 한번 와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봐야겠다. 함정? 할까? 아니다. 저주받아? 저주받아, 저주받아. 과연 어떨까? 함정이다! 함정은 매우 조심. 저게 함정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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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갑자기 동물이. 저게 함정이라는 거지. 주사위 굴러 굴러 주사위. 함정이 20%? 잠시만! 아야, 아프다. 야! 자! 피가 조금 달았네. 주사위. 주사위 안 던져? 아, 던지라고. 걸렸다. 함정! 언제까지 함정이야? 제발 그만 나오게 해주세요, 함정. 계속 나오네? 번개가 우릉쾅쾅. 뭐야, 저 광고. 우와, 이거 신기하다.
오! 아! 휴. 와, 승리! 예! 너무 좋다. 그러면 일단은 킬러, 킬러, 킬러. 아, 근데 저주, 저주, 저주. 그러면 이번에 어떨까?
반영한 건데 폴란드산 K2전차를 개발해 현지에서 조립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이거 무슨 맵이지? 저주다, 저주.
이를 위해선 기술 이전과 유지 보수 운영 능력 전수가 필요합니다.
과연? 아! 아!
협력 범위가 넓어지는 단가를 더
미끄럼이 됐어요. 아, 차라리 개도 나오길. 아야! 아야!
모델을
아! 야!
좀 생각보다 못한
바나나에서 어렵다. 아!
한국과의 방산 협력이 그러한 부족한 점을 채워줄 수 있는 채워줄 수 있는 최적의 대안이라고
안 피는 깎였어. 아! 대주!
이번 계약 협상은 양국의
아! 아!
불확실성 진행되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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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성산을 위해
지금 피가 너무 없는데?
모든 역량을 쏟아 협력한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국내 총생산의 5% 수준까지 국방비를 늘리기로 한 가운데 정부는 이번 계약에 K전차의 유럽 수출 범위를 더욱 넓혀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아! 나 이거 해방 없어요? 해방 만들 거예요.
KBS 뉴스 윤진입니다.
과연 아!
안녕하십니까. 경비인천 뉴스입니다.
아!
이재명 대통령이 국방부의 국군 방한기지 처리 문제를 전면적으로
알려주세요. 아! 아! 애 죽었어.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열린 방한 공여구역과 발전 계획 변경안 공청회에서도 공여지 반환에 대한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사람들 막 다 죽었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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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의정부 캠프스탠리 남측 기지 방사선 국도를 앞에 두고 주거지와 상업시설이 인근에 있어 알짜배기 땅으로 꼽히지만 기지 반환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저주 저주 저주. 2 1.
의정부시는 이곳에 이커머스 물류단지를 조성하려 했지만 더 원활한 개발을 위해 IT 클러스터 조성으로 계획을 관광부 후보는 기존의 이커머스 물류단지 조성 사업은 수년
과연? 오, 일반이다, 일반. 위험! 아, 살려줘.
이곳을 포함해 변하는
얼음 큐브. 아, 아, 아야.
방한공유구역 발전종합 변경안 공청회가 마련됐습니다. 경기도가 발표한 10개 수준의 변경 사업은
뭐야, 다 한 대씩 맞았네, 저 사람 빼고.
예산 사업 규모는 14조 5천억 원이 넘습니다. 올해를 목표로 사업이 변경되면서 사업 기간도
성공! 여기 5%가 나오면 죽는 거거든요?
다양한 사업 변경안이 발표됐지만 기록지지마다 더 서둘러야 한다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눌러. 짜란.
방향이 지났어요.
뿅.
이행구조를 검토하고 검토 나오고 있는 해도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해야 중앙정부에서 이행구 방안을
아! 불의 공이네.
이군 공여구역법에 따라 마련되는 야간 공유구역 발전 종합계획, 낙후된 지역 경제 활성화가 목표입니다.
나. 제가 죽으면 아니게. 아!
경기도는 공청회에서 수렴한 의견을 검토하고 종합계획안으로 최종 확정해 이달 안으로 행정안전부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또! 꿀찌 구석에 있으면은 안 죽어요. 저 사람은 왜 죽었을까? 저 사람?
KBS 뉴스 이채리입니다. 도로 위 돌멩이나 돌멩이층이 차 바닥과 부딪힐 때 더 집중했죠.
돌려, 돌려.
만약 전기차라면 즉시 점검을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안전해요? 아, 나 그거 방어. 나 럭키, 제발 럭키 나왔으면 좋겠다.
겉보기엔 괜찮다고 장치하면 배터리가 망가지는 진짜일 수도 있습니다.
와, 저 사람 럭키 나왔어. 부러워. 나도 가지고 싶다. 돌려. 아, 나도 갖고 싶다.
전기차 시스템을 점검하세요. 배터리가 있는 전기차
에잉, 나도 갖고 싶다.
부딪히는 사고입니다. 삼성화재 분석 결과 배터리 손상의 90% 이상이 단독 주행으로 운전자와
어, 럭키!
방지턱, 경계석, 맨홀 뚜껑 등도 잦은 원인이었지만 돌멩이나 낙하물 같은 불특정 돌출물이 최대 확인됐습니다.
사망!
전기차 배터리는 이렇게 알루미늄 케이스에 씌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서 큰 충격이 가해지면 케이스는 물론 배터리까지 손상될 수 있는 겁니다.
제발. 아!
케이스로 덮인 점이 누단 확인을 오히려 더 어렵게 합니다.
엥, 죽었어.
접수한 내용을 살펴봤더니 갑작스럽게 뭐 시동이 안 걸렸다.
뭐야?
끝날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뭐, 이런 오비가 다 있네?
미세한 균열이라도 배터리에 습기가 차는 신호입니다.
아짜. 하이라레. 휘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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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용.
그냥 지나가면 하지만 비가
야! 하!
배터리 충격에 의심되면 바로 점검해보는 게 좋습니다.
하! 하! 하!
제작자가 만든 점검은 무료입니다.
하! 올라가라.
보험의 경우에는 교체 비용도 보험 처리 가능합니다.
제발.
KBS 뉴스 최경입니다.
아, 난 보호막 나도 가지고 싶었는데.
골프장이나 헬스장, 목욕탕과 같은 시설에서 특정 연령 이상 노인들의 출입을 금지하는 노시니어존이 계속됩니다.
여기 파쿠르나 해야지. 우와, 3코인!
안전 우려를 나이 제한을 정당화하는 사유가 될 수 없다는 게 인권위 판단입니다.
우와, 이런 게 다 있네?
윤예슬 기자입니다. 경기도의 한 골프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 힘들어.
대기업에서 운영하고 사고가 가까워
아, 계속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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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
안전사고 우려를 이유로 설치를 접어졌습니다.
냐!
안전사고 우려가 나이 제한을 정당화할 수 없다고 인권위가 판단했습니다.
없죠? 잘 왔어요. 됐어요. 주사위 굴려서 제거해서 하드코어 모드?
해당 골프장의 70세 이상 회원은 49.4%.
무슨 짓을 하는 거죠? 바나나 껍질.
반면 전체 사고 중 70세 이상 위험자의 비율은 13.5%로 나이와 사고 발생 당시 상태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오비 완료하기 첫 번째 승리. 이런 게 더 있네?
골프장 측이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회원들의 위험 가입을 강화하거나 사고 경각심을 높이는 조치를 권고해야지 비윤리적 나이 제한은 타협이란 게 인권위 판단입니다.
와, 왜 자꾸 다 방패를 얻었지? 사망. 탈락.
수도권 골프클럽 상당수가 70세부터 75세 미만으로 나이 제한을 두고 있는데 이번 인권위 판단을 계기로 변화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우와, 부럽다.
다만 인권위의 시정 권고가 내려진 뒤에도 나이 제한을 유지하는 운동시설들도 존재해 실제 효과가 얼마나
저는 살인. 살인 아직도 안 해왔어. 살인, 살인, 살인. 살인으로 죽여버릴 거야, 다.
과거 어느 때보다 노인들이 건강하고 나이가 들며 신체 능력이 쇠약해지는 이런 경향도 연구에 의해 반박되고 있다며
클래식인가? 아니네, 살인이네? 제발 살인 안 나오게 해주세요.
KBS 뉴스
뺍, 법,
안산시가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스쿨존 어린이 교통안전 민관합동 캠페인 문안산 릴레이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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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
첫날인 오늘은 안산시 해수초등학교 앞에서 상록 녹색 어머니회 등 100여 명이 참가해 어린이들에게 교통안전 홍보부를 나눠주고 운전자들에게는 교통안전을 당부했습니다.
돌려! 성공? 돌려라. 누가 한 명한테 붙어있어. 얘한테 붙어있어.
이 캠페인은 안산시를 비롯해 공공기관, 기업, 학부모 등 모든 시민이 캠페인 인증사진을 SNS에 올려 공유하는 형태의 시민운동으로 전개될
아, 성공 나왔다. 쟤한테 멀리 떨어지자. 아, 성공 계속 나오네?
경기도는 도내 자동차 부품 기업의 미국 시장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 미국 조지아주에 통상환경조사단을 파견했다고 밝혔습니다.
튀어, 튀어. 쟤한테서 멀리 떨어져.
조사단 파견은 미국 트럼프 2기 정부의 통상환경 변화를 체계적으로 조사하기 위한 9% 상당한 국내 자동차 부품 기업 지난 9월 조지아주를 방문해 현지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위험! 점프! 점프! 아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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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맞는 거지, 내? 이 사람은 왜 안 맞았어?
도는 오는 9월 전기 전자 반도체 업종 관련 통상환경조사단도 파견할 계획입니다.
튀어. 아,
오는 12월 착공할 예정인 계양 강화 고속도로와 관련해 박용철 강화군수는 오늘 국토교통부 한국도로공사와 간담회를 열고 고속도로 종점부가 농어촌도로와 평면 회전교차로로 연결돼 있어 교통량이 증가하면 병목 현상이 발생했다며 종점부와 연결되는 농어촌도로를 확대 확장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여기한테 가까이 붙어 있어야지. 아, 성공. 야, 튀어. 여기서 붙이다. 위험이네?
또 강화군의 상수도와 도시가스 등 주요 사업 인프라는 1969년 준공된 강화대교로 등
맞으면 죽을 것 같아. 마지막. 지금 피가 너무 없는데.
시설이 낡아 안전에 우려가 크다며 신설할 제3강화대교는 상수도 등 기반시설 공동 설치를 제안했습니다.
야, 튀어. 아,
지금까지 경민치 뉴스였습니다.
쟤한테서 멀리 떨어져야 돼. 아, 누구 한 명한테 붙어 있어야지. 아, 성공 아직도.
프로야구 롯데 복덩이 외국인 투수 반보아가 LG 타선을 압도하는 놀라운 펼쳤습니다.
얘 튀어. 쟤한테서 멀리 떨어져.
무려 시속 158km 강속구를 던져
아!
최고 160까지 속출했습니다. 홍 기자입니다.
날 처치하지 말아줘.
선발 2승에 도전하는 롯데 1회부터 시속 150km를 훌쩍 뛰어넘는 강속구로 LG 타선을 압도합니다.
잘 죽어라.
이에 맞서는 LG 토종 에이스 임창규는 시속 140km 초반대 직구에 이어 96km 파구를 던지는 등 차이를 공격적인
붙어있지 마. 살인 데리고 왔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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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각자 스타일을 가져가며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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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았다.
대결을 펼쳤습니다.
잘 가라.
그러나 승부의 추는
예!
반보아 쪽으로 점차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직계 투구가 압도했는데 시속 156km
이겼다! 그럼 오늘 영상은 마무리!
공격하더니 송창현의
모두 지하!